하이윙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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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부터 소개하겠습니다. 저 유튜브 54만 아프리카 legendary BJ 덕몽어스 BJ 꿀탱탱이랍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예, 안녕하세요. 다누리입니다. 오늘은 바지 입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아프리카에서 virtual BJ 하고 있는 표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롤체 프로게이머 타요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프리카에서 virtual BJ 하고 있는 현타나입니다. 명탐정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프리카에서 타요 오른팔을 맡고 있는 중력입니다. 반갑습니다.
히든 있나요? 히든 있나요?
안녕. 저는 아프리카 섹시 여캠 애교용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마지마지 이주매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보라 초신성 보토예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역시 반응 미쳤다.
안녕하세요. 마담입니다. 마담입니다. 저는 감사합니다.
김치 낙지죽 한 번만 해주세요, 마담님.
내건 김치 낙지죽.
뭐?
안녕하세요. 저는 아프리카에서 방송하고 있는 샤르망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저분은 안 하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덕몽어스 프로게이머 서한결이에요. Let's go!
볼게 왔다, 저번부터.
외로워. 나 혼자야. 안녕하세요. 우와, 깜짝아. 저 캐거예요, 캐거.
일단 직업의 이해부터 합시다. 우리가 아닌 플레이어를 대상으로 투표의 힘을 증가시킵니다.
채팅창 내릴게. 시발년 뭐함? 미션! 뭐라고? 시발년이라고?
네? 미션이요, 미션!
렛츠 덕몽어스. 아, 씨발. 아, 싫어요. 와, 마다움 멍청한 척하면서 덕몽어스 할 때만 개잘하는 마다움이다.
그 무슨 소리예요?
뭐 하는 거야?
아니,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떠좀.
오케이, 확인했어. 아, 여기 다 진짜 사람들밖에 없네.
아, 진짜 사람이야, 우리는. 아, 중력이 뭔가 이상한데?
죽어.
느낌이?
이상한데?
너 그러다 진짜 쥐도새도 모르게 죽어.
타님 그.
야미!
처음부터 이렇게 하면은
뭐야.
오면 죽인다, 오면 죽인다.
쓱싹 쓱싹 쓱싹.
아르망.
왜 저래?
캐나다 거위라네. 캐나다 거위라네.
당황하셨나?
뭐죠?
고토님이 사람 죽이는 거 봤어요.
저도 봤습니다.
제가 어디 있었는데요?
네, 봤습니다.
저 아니라고요.
뭐라 조신성 이렇게 치다.
또 이렇게 마녀사냥 당하는구나.
와, 정말 큰일 날 뻔했다.
중력이네.
중력님이.
와, 그것도 못생겨서 죽었다. 어? 야, 여기 있다. 중력 여기 있다.
변장술사가 죽였다 형. 변장술사 있다. 여기서 딱 죽었어 여기서. 근데 누리가 쳐다보고 있었고 누리야 너 봤잖아 여기서.
야, 확실한 거 지금 사보타주도 안 걸린 거 보니까 초보다.
그거 누른 다음에 안 눌러지지 않은 거 아닌가?
어디야?
이거 서한계 어? 시박연님께서 중령님을 죽이는 걸 제가 보았습니다.
시박연! 이비씨 말해봐.
볼크가 언니가 죽였어. 우리 막 내려가고 있었는데. 아니 뭔 소리야? 다누리가 죽였는데. 내가 맨 뒤에 있었는데.
잠깐만, 애교용 말 잘한다. 애교용이 범인이다.
근데 잠깐만, 내 말 좀 들어봐. 나 근데 나 솔직히 말하면 나는 치매님이 썰었는지 시연 언니가 썰었는지 잘 구분 못하겠어.
잠시만요. 저 현단아 할 말 있습니다.
현단아 할 말 있대요.
저 죽을 수도 있는데요. 저 흉내쟁이고요. 서한결님이 사람 데리고 올 테니까 구석에서 썰자고 했어요.
잠깐, 야! 야, 잠깐만!
야, 이게 왜 동률이 나와? 히트맨을 누가 찍었어?
현단아 바로 죽인다! 어쩔 수 없다. 이거 바로 죽여. 나는 흉내쟁이 잠깐만 생각을 못했네.
초비상. 오리가 둘이구나.
저 종 아니에요, 치매님?
맞아요. 이거 한결님이.
아, 씨발! 아, 먼저 먹을. 아, 뭐야? 다누리도였어? 아, 내가 인간을 다 먹었구나.
지기삐 지기삐 지기삐.
지기삐. 와, 무섭다 무서워.
좆됐어.
형도?
어.
나도야.
야, 탱탱 너한테 말해줄게. 난 죽어야 빛나.
나도인데? <laughs> 형 나도 죽어야.
어? 아, 그럼 하나 둘 셋 하면 이야기하자.
하나 둘 셋.
개거.
형.
아이씨.
우리 둘이 서로 멀리서 뭔지 알지?
그래.
죽어서 빛나자.
각자 죽자.
내가 멀리서 죽을게.
나 죽으러 갈게. 오지 마셈. 죽여야겠다.
타요님.
이것도 내가 죽이는 거나 마찬가지야.
시체 일광욕실 앞쪽입니다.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어쩌라고.
네, 잘 들었습니다.
캐나다 거위 아니에요?
캐나다 거위입니다. 저한테 시작하자마자 만나서 탱탱아, 나는 죽어야 빛나는 직업이야.
타요님이 저를 죽이겠다고 했는데.
웃으면서 죽여.
야 이거 내가 봤을 때 중립도 있다. 중립.
뭐야?
아니 눈가리가 왜 이래? 일로 와봐. 이거 그거 알아? 이 맵 있잖아. 사람 죽인 다음에 여기 넣으면 시체 없앨 수 있다.
어? 그거 시체 운반자로?
어.
헉? 진짜?
근데 내가 시체 운반자야. <laughs> 씨발!
거짓말치네. 어?
난 없는 사람이다. 난 없는 사람이다.
선량해 선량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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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눈이 이상해요.
안녕하세요. 어 근데 아, 뭐야?
어? 저 눈이 돌아갔어요.
<laughs> 중력씨.
너무나 행복해.
아 중력씨 지금 잠수인데 누가 죽여주면 안 돼요 이거?
제가 한번 저를 분장한 사람이 중력님을 죽였어요. 제 도플갱어가 있었어요.
야 중력이 그만 죽여.
이거
어?
아니 중력이 왜 이렇게
중력이 목소리를 못 들어봤어.
아니 여러분들 그건 모르겠고 다놀이 지금 오디오 안 채우니까 죽이죠.
아니 개 씹소리예요 무슨. <laughs> 아니
시바견이랑 왔다 갔다 온 이 두 명 중에 한 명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럼 한결이님은 히츠맨님이랑 같이 있었어요?
아니 나랑 시바견이랑 왔다 갔다 온 있었는데 시바견 나 눈이 이상하다며 맞지?
근데 이거 말 돌리는 거 보니까 한결이님
이거 왔다 갔다 오면 왔다 갔다 오면 이거 무조건이야. 유일한 게 왔다 갔다 오면 왔다 갔다 오면 무조건 맞습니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나 지금 맨정신이야.
끝까지 가서 죽일 거야.
이러면 내가 범인 되는 거 아니야? 나 지금 맨정신이야.
변장술사다! 변장술사!
변장술사.
자, 이거를 딱 말씀드리겠습니다. 통신이 끊겼었죠, 여러분. 그래서 히치메가 풀고 있었는데, 잠깐만. 이거 그거다. 아야야, 이거 딱 정확하게 얘기할게요. 그러니까 서한결을 변장술사로 시바견이 나타나서 히치메를 죽였어요. 시바견을 내가
나이스였습니다, 고토씨. 고토씨 나이스.
아 고토 미쳤는데? 고토가 날 살린 거야 지금.
안녕하세요.
형, 나 이거 다놀이 같아 나머지. 왜냐면은 다 넘어갔을 때 다놀이랑 시바견만 안 넘어가고.
야 일단 너랑 샤르방님 확실인 것 같아서 이야기할게. 나 흉내쟁이거든.
고토씨 나이스 샷 또다제.
나 흉내쟁이야.
다놀이일 가능성 존나 높아.
자, 더 볼게. 야 누리야, 다 죽여. 나 어차피 식인종이야. 죽여.
뭐?
아 왜 안 죽여?
야 잠깐만 살려줘! 사람 살려! 사람 살려! 어! 나이스!
여러분들 제가 지금 간발의 차이로 제가 지금 살았습니다.
이상해.
한결님 저 흉내쟁이에요.
내가 흉내쟁이고 나는 내가 흉내쟁이라는 걸 두 명한테 이야기해 써본다고.
아, 제가 다 아는데 여러분 일단 투표는 하지 마시고 제 말부터 먼저 들어보세요. 이거 타요 형입니다. 라고 할 줄 아느냐 다누리? 라고 할 줄 아느냐?
아니 내가 흉내쟁이에요. 내가 흉내쟁이에요.
아니, 타요 형이 흉내쟁이야. 다신 너한테 속지 않을 거야.
여러분들, 아, 타버지 찍어야 돼. 아니, 다누리를 왜 찍어? 타버지부터 찍어야지.
아니, 다누리라고.
아까 박시현이랑 다누리랑 나 죽이려고 쫓아왔었어.
누리님이요.
아, 타버지 식인종 아니에요?
아니, 나 아니라니까. 흉내쟁이라고 아까 다 설명했잖아. 현다라도 조심해. 현다라 아닌 꿀탱탱이니까.
네.
죽여보든가.
죽일게요.
현다라 아닌 꿀탱탱, 현다라 아닌 꿀탱탱.
야, 그러면 나와봐.
어떻게 한 거야?
나와봐. 내가 현다라 썰게. 오케이.
나이스. 도도새였네. 둘 다였네. 사실상.
와, 와, 나 다누리 연기에 깜짝 속을 뻔했네 이게.
아, 그것도 존나.
아, 타요 죽이려고 찾고 있었는데. 아,
진짜. 라고 할 줄 알아.
근데 이번 판 아쉬워. 다누리 내 손으로 죽였어야 돼.